이번에 만들어 볼 인형은 방탄소년단 BTS, BT21, BT21이에요. BT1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에 코야, 코알라처럼 생긴 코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야. 얘가 아마 RM 캐릭터라고 알고는 있는데 잘 몰라요. 아, 모르겠네요. <laughs> 지난번에 컵받침, 코야 컵받침 만들어 보기도 했었는데 뭐 기억이 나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유튜브로 제작했었거든요. 영상으로. 그거 요거 컵받침 만들어 보기도 했었는데 한번 이번에는 열쇠고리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열쇠고리는 요거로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얘는 좀 촘촘하게 하려고 3호로, 코바늘 3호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기 귀 부분이랑 이 몸통 부분 흰색 필요하고요. 눈 부분 하려면 검은색 실과 바늘 필요하고요. 자, 돗바늘, 쓰임새 있을 돗바늘, 그리고 코 부분은 요거, 그리고 몸통 부분은 요 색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연한 걸로 했어요. 좀 연해 보이게. 지난번에 코야 떴을 때는 조금 색깔이 강한 걸로 해가지고 그런지 생각보다 별로 안 이뻤었거든요. 생각보다. 네. 언제나처럼 머리 먼저 시작할 거고요. 일단은 원형뜨기로 시작할 건데 원래 얘가 조금 타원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슬뜨기로 시작해가지고 돌려도 상관은 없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원형뜨기로 간단하게 원형뜨기로 한번 해볼게요. 얘가 사이즈는 요만하게 만들 거니까 7코로 시작할게요. 7코 원형뜨기로 시작할게요. 자, 3호 준비하고 손가락 준비하고 돌려요. 넣고, 잘 보이시죠? 넣고 빼고 하고 원 안쪽으로 넣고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러면 요 꼬리가 나오죠? 꼬리를 잡아 다닙니다. 쭉 잡아 다닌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코에 넣을게요. 넣고 여기서 바로 뜹니다. 하나, 그 코에 둘, 다음 코 셋, 그 코 넷, 다음 코 다섯, 그 코 여섯, 다음 코 일곱, 그 코 여덟, 다음 코 아홉, 그 코에 열, 다음 코 11, 그 코에 12, 다음 코 13, 그 코에 14. 자, 2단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하는데 여기 구멍이 자꾸 신경 쓰인다 하면 빡빡 당겨줍니다. 빡빡 당겨줘요. 2단은 14코, 두 코씩 늘려줬죠. 3단은 오겠어요. 21코. 한 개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고 할게요. 자, 하나, 그냥 또 둘, 그 코에 셋, 넷, 다섯, 그 코에 여섯, 일곱, 여덟, 그 코 아홉, 열, 11, 그 코 12, 13, 14, 그 코에 15, 16, 17, 그 코 18, 19, 20, 그 코 21 했어요. 돼 가고 있습니까? 그 다음 단 28코 두 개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고 하나, 둘, 아이고, 셋, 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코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 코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 코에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그 코에 열아홉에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그 코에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그 코에 스물여덟. 됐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 5단. 여기가 중요한데요. 얘가 살짝 타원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 여기서 28코면은 한 번 더 28코로 늘리거나 줄임 없이 가잖아요. 이때 저는 여기서 이 사이드 부분에 코를 한 코, 한 코씩 늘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30코가 될 거예요. 얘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도 잘 될지는 안 만들어 봐서 모르겠지만 대충 느낌상, 자, 얘 꼬리뼈를, 아, 꼬리뼈래네. 꼬리실을 이렇게 빼주고 여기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고 나서 요 부분이 여기거든요. 요 부분을 늘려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표시핀 있으신 분들은 표시핀으로 하시고, 아니면은 대충 느낌상 거기겠다 싶은 거기를 집어 줄 거예요. 자, 요렇게 우선 접어가지고 여기가 사이드겠거니 한 데를 코를 표시를 표시핀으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코를 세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하시기가 편하겠죠? 그 몇 번째 코에 하면 되겠구만 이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째 코고, 그죠? 그러면 코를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여섯 번째 코에 늘려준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번째네. 그러면 아예 코를 한 단씩, 한 칸씩 뒤로 가야겠다. 이게 사이드라고 진짜 봅시다. 다시 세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코에서 늘려줄 거고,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 코에 늘려줄게요. 자, 일곱 번째 코에서 두 번 눌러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일곱 번째 코에서 두 번 늘려준 거예요. 하나, 그 코에 둘. 그리고 저기까지 갑시다. 몇 코인가 세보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번, 열네 번째 코에서, 열네 번째 코에서 하나, 그 코에 둘 늘려줬네요. 그러고 나서는 여기 꼬리실 있는 데까지 갑니다. 8번이었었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7번인가? 그렇죠. 7번째 코죠. 8번째에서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늘려줬어요. 그러면 6단째는 원래는 35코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좀 느낌상 5코를 늘려주는데, 이때도 여기 주변을 늘려주면 좋겠죠. 그죠? 근데 이게 보통 보면 3코 그냥 두고 2코 늘려주고 해야 되는데, 35코로 늘리면 아까 요 부분쯤 늘렸잖아요. 이게 다시 표시를 해주고, 요 부분쯤 늘렸어요. 아까 이 7코 빼기죠. 1, 2, 3, 4, 5, 6, 7, 8. 그죠? 여기 늘린 게 맞고 여기는 7코였지. 둘, 셋, 넷, 다, 여, 7. 거기에다 표시할게요. 둘, 셋, 넷, 다, 여, 7. 여덟 번째 코에 넣어놔야겠다. 여덟 번째 코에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두 번씩 늘려줄게요. 여기서 두 번씩 늘려주고 한 코는 어디선가 한 번 더 늘려줄게요. 그냥 앞에서 한 번 늘려주죠. 뒤에서 늘려줄까? 그래, 귀찮으니까 여기서 한 번 늘려주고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한 번 늘려줬어요. 한 코 늘어났어요. 자, 하나, 아니 세 번. 에이, 숫자 세는 걸 포기한다. 이렇게 요 표시코 있는 데까지 갔어요. 그럼 여기서 표시코 있는 데 갔어요. 하나, 그 코에 둘 늘려줬고, 그리고 한번 그냥 뜰게요. 너무 그쪽만 몰리면 요상할 보일 수도 있으니까 하나 그냥 뜨고 또 한번 그 코에 둘. 그러니까 여기서 두 코가 늘어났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코 늘어났고 여기서 두 코 늘어났어요. 그리고 여기서 두 코 늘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 떠줍니다. 이거는 조금 기억은 하고 있어야 돼요. 이따가 줄일 때도 똑같은 위치에서 줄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대충 느낌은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아무 말 대잔치다. 개똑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실 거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표시핀이 다 달았어요. 그럼 여기서 표시핀 앞에서 한번 눌러줄게요. 하나, 그 코에 둘, 그리고 그 표시핀이 있었던 데는 그냥 한번 짧은뜨기 떠주고, 그 다음에 하나, 그 코에 둘 늘려준 거예요. 살짝 타원 느낌이 나나 모르겠죠. 다 만들어 보면 알겠죠 뭐. 자, 짧은뜨기로 이렇게 여기가 끝 코예요. 그렇죠? 이렇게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뜬 거예요. 여기까지 그대로 동일하게 갈 건데, 보통은 이 정도 뜨면 한 세네 단? 예, 애가 짧으니까 세네 단 정도 뜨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7단부터 35코고 몇 단까지인지 모르겠지만 35코로 갈 건데, 아니, 35코로 갈 건데 다음 영상에서 몇 단까지 떴는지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